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탐관오리 김 아니고 킴사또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십오 층 여섯 개인 사람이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하며 가장 후회하는 일곱 가지 바로 시작해볼게요. 본캐를 키우다가 barrack이 늘어남에 따라서 골드나 강화재료의 수급량이 확 증가되는 게 눈에 보일 때 눈이 확 돌아가서 barrack을 늘리게 되더라고요. 아니 barrack이 두 개면 두 배, 네 개면 네 배, 여섯 개면 여섯 배 하면서 하나하나 늘리다 보니까 barrack이 저를 잡아먹는 상황에 직전까지 오게 되더군요. 로스트아크는 barrack과 시간의 효율이 정말 좋은 게임이지만 그것도 정도라는 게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들이 평균적으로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어느 정도 고려하셔서 barrack의 수를 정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십오 층 여섯 캐릭을 일 일 숙제만 돌려도 하루에 두 시간 이상의 투자가 필요합니다. 아무 컨텐츠 안하고 순수 카던 에포나 가디언 토벌 세 개 진행하는 것에만요. 저처럼 일 일 숙제에 치여서 숙제를 한 개 두 개씩 점점 포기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키워서 적당히 하는 걸 추천드려요. 과금 관련에 대한 후회는 정확히는 과금의 양이 아니라 재련을 위해 과금을 했던 것을 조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로스트아크는 뉴비 그리고 템 레벨이 낮은 분들을 위한 패치 방향성, 그리고 엠엠오알피지라는 게임이 위가 아니라 밑을 바라보고 패치를 진행해야 끊임없는 유입이 되고 그래야 게임이 장수하고 굴러간다라는 사실을 알아도 너무 잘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정말 본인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양만큼의 과금을 추천드려요. 저는 한때 강화를 하다가 순간 열이 받아서 조금 무리해서 과금을 했던 적도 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서 완화되고 강화가 쉬워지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정말 급하게 안 가고 그냥 나의 템포를 맞춰서 진행하는 게 가장 베스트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효율이 정말 좋은 게임이기에 여러분들이 너무 바쁜데 로안 하고 싶어 라는 분들을 제외한다면 사실 어느 정도의 기반만 갖춰두면 굳이 과금이 필요한가 싶을 정도로 여유롭게 진행이 가능하니 참고해 두세요. 엠엠오알피지라는 게임이 물론 과시욕을 충족해주는 부분이 당연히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레벨이 높아지고 십 렙 보석을 끼우고 에스더 무기를 올리는 것을 부러워하고 저 또한 너무너무너무너무 부럽습니다. 하지만 하브렐슈드를 클리어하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시간이 점점 경과함에 따라서 로스트아크를 키고 난 후에 군단장을 처음에 try할 때 느꼈던 그 설레임과 비아키스를 너무 가보고 싶어, 붙어줘 무기야 했던 그 감성이 너무 그립더라고요. 그리고 새로운 레이드가 나오려면 사실상 반년 정도를 기다려야 하니까 강화에 대한 의욕이 안 생기고 일일 컨텐츠들은 점점 숙제화가 되어감에 따라서 엠엠오알피지는 역시 목표를 향해 뛰어갈 때가 가장 즐겁고 재미난 게임이구나 라는 걸 느껴요. 남성분들이라면 전역을 향해서 막 뛰어갈 때 얼마 안 남았을 때 정말 기쁜데 막상 저녁날에는 은근 허무한 그 기분, 그런 느낌이라고 설명드리면 공감하시려나요?
쿠크세이튼에서 처음 느꼈어요. 어떤 기믹이 내 눈앞으로 점점 다가오는데 회피하고 싶고 너무 무섭고 그게 톱니였어요. 아이언 메이든에 갇히면 두 가지 감정이 교차해요. 아, 이번 턴은 어떻게 넘겼네. 와, 아, 이거 지금 안 하면 계속 못할 텐데 라는 두 가지 감정이 교차해요. 또 대표적으로 아브렐슈드 이관문 내부가 있죠. 저는 노멀이 처음 출시했을 때 내부는 워로드와 리퍼만 할 수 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뇌피셜의 글을 보고 아, 그럼 엄두도 못 내겠네 하고 도망쳤었는데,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지난 후 내부는 모든 직업이 다 가능하다 라는 걸 알고 다시 try 파티를 들어가서 두 번 고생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try 단계에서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 try니까 모든 게 괜찮아요. 무서워하지 말아요. 지금 안 하면 계속 못해요. 계속 끊임없이 해보세요. 그리고 서포터분들에게 호감작을 좀 해둘 걸 하는 아쉬움은 try 파티 들어가서 라폿을 삼십 분 넘게 기다리다 보면 항상 드는 생각이에요. 비아키스 노멀을 처음 깼을 때 그때 만났던 바드님하고 너무 잘 맞아서 서로 헤어지는 걸 되게 아쉬워했던 기억이 아직도 있어요. 서버가 달랐기에, 그리고 여성 유저분 같으셔서 제가 괜히 뭐 말하면 부담스러우실까봐 바로 고생하셨습니다 시전하고 갔지만 초반 레이드 단계가 지나가고 나니까 대부분 고정 공대나 짝꿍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든든한 홀나 선생님 찾아봅니다 는 농담이고, 여러분들은 trial raid가 꽤나 많이 남으신 분들이 많으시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레이드에서 만난 서포터 분들에게 호감작을 조금 해보세요. 그분들도 믿을만한 딜러가 생겨서 좋고 여러분들도 라폿의 기다림이 사라져서 정말 쾌적하실 거예요. 제 나름 엄청나게 열심히 로아를 공부하면서 플레이했다고 자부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혼자서 플레이를 진행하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트포작을 본격적으로 해보고 난 후에야 딜이 어마어마하게 상승되는 걸 보고 체감하니까 아, 이래서 해야 하는구나 싶더라고요. 삼삼삼에서 사삼삼 정도만 해서 비아 하드까지 다녔는데 쿠쿠를 처음 try 했을 때 내가 너무 약하구나 라는 걸 느끼고 트포작부터 건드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중 삼중으로 돈 쓰지 마시고 트포작 정말 한번 해두면 진짜 후회 안 해요. 트포작 하실 때 조금이라도 더 욕심 부리셔서 깔끔하게 해두시는 걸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보통 오만 오천 원 혹은 삼만 삼천 원 패키지로 가끔 파는 카드 패키지. 전 이 패키지에서 패자예요. 보통 일곱 장 이상 나오면 이득이라고 하시는데 전 세 달에 걸친 카드팩 패키지에서 전설 네 장 먹었어요. 거기에 귀찮다고 카드작 하는 걸 매번 미루고 아 심심하다, 로아 할 거 없다 이러고 있었거든요. 월화에 접속하셔서 할 거 없고 심심하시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카드작 하세요. 이 말을 듣고 하시는 분들 나중에 저한테 치킨 보내주실 겁니다. 그리고 뉴비 시절에 선택팩을 남바절을 너무 가지고 싶어서 남바절 카드에 선택팩을 사용했는데 그리고 나니까 세구비 십팔 각을 맞추는 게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십팔 각 맞출 때 이 주 동안 카드작 이백이십오 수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다시 어비스 던전이 일 회로 제한돼서 그나마 괜찮겠지만 여러분들의 인내가 시간이 조금 지난 후에 분명 빛을 볼 겁니다. 참으세요. 남바절에게 그 선택팩을 넘기지 마시고 욕망에 지지 마세요. 여러분, 비아키스 깨셨잖아요. 견뎌.
벌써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은 골드섬이 아니라 카드섬을 갈 걸 하는 후회입니다. 여러분, 전설카드 한 장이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보통 보비스를 가셔서 전설카드 팩은 오천에서 만 골드, 선택팩은 이만 골드 이상 보통 거래됩니다. 골드섬을 가면 아무리 많이 줘도 천 골드 밑으로 받는데 세고빗도 모으고 남바절도 모으고 카드 도감작도 하셔야 하는 여러분, 카드섬 가세요. 거기서 전카팩이 뜨면 그냥 댕이득이고 안 떠도 도감작 하시는 거예요. 눈앞에 골드에 지지 마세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로아를 즐기면서 여러분들은 안 겪으셨으면 하는 일곱 가지를 정리해봤어요. 제가 해온 로아가 정답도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이렇게 느꼈으니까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서 적당히 필요한 부분만 쏙쏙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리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일 또 만나요. 안녕.